오늘 이 본문의 말씀 에스겔 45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은 이제 종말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, 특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에서 이 종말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그 하나님의 나라, 특별히 이 새하늘과 새 땅 가운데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으로 될 것인가를 아주 구체적인 비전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너희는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제물로 드릴지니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여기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, 이게 언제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온전히 회복될 때를 말합니다. 이 회복될 때, 예루살렘 성전이 온전히 회복될 때, 이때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다 회복시킬 때인데, 그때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게 될 때가 옵니다. 이 땅을 재분배하는데 그때에 제비를 뽑아 거룩한 구역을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려라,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여러분 에스겔 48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새 하늘과 새 땅의 이스라엘의 이 경계를 새롭게 48장에 보면 쭉 설정을 합니다. 그래서 지파들의 몫에 대해서 1절부터 계속해서 설명을 하죠. 자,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 특이한 것은 이 경계는 제비를 뽑았다기보다 하나님께서 직접 경계를 정해주신 겁니다. 그래서 47장 13절에 보면 성전에서 물이 나오고 사방으로 흘러가고 그 경계를 13절부터 하나님이 다 이렇게 정해주시죠. 근데 정해주시는 가운데 1절에 이 제비를 뽑는 땅이 어디냐라는 것입니다. 이 땅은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의 땅을 말합니다. 성전을 지을 땅, 성전이 들어설 땅. 그 땅을 제비로 뽑는다. 여러분, 이 제비로 뽑는다라는 건 뭐냐? 땅을 지정하고 나누어주는 권한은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뜻입니다. 이 제비를 뽑는 건 사람의 손으로 좌지우지하고 좋아 보이는 것을 뽑는 게 아니죠. 예전에 다윗의 성을 이제 지을 때 다윗의 하나님의 성전을 어디에 지었느냐? 다윗성 바로 옆에다가 지었습니다. 그러니까 다윗성 위에 지었는데 그 터를 다윗이 마련한 것이죠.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성전이 임할 때는 왕가와 아주 가깝게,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왕가가 좌지우지할 정도의 큰 영향력을 행사해서 성전을 짓고 제사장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새 땅을 이제 마련해서 성전을 지을 때는 왕가의 영향력, 다윗 왕가의 영향력은 배제하고 오직 성전 그 자체가 새롭게 펼쳐질 새하늘과 새 땅의 온전한 중심으로 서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결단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어떻게 하느냐? 제비를 뽑는 거죠. 그래서 그 한 거룩한 땅 구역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. 1절에 예물로 드리라. 이 예물로 드리라라는 말, 이 예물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테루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. 이 테루마라는 건 하나님께 이렇게 높이 올려서 드리는, 제물 드릴 때도 이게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걸 인정하면서 높이 올려드리고 내려오는, 이걸 이제 거제라고 합니다. 거제. 이 거제를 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이 땅을 하나님께 거제로 드리라. 여러분 민수기 15장 19절을 한번 보십시오. 민수기 15장 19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. 자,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, 20절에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를 같이 들어 드리라 그럽니다. 그러면서 21절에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. 이 떡을 만들어서 하나님 드세요. 이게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. 이렇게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. 이게 이제 거제입니다. 거제. 자, 이 거제를 드리는데 이제 제물, 땅의 소산과 양이 아니라 뭘로 드리느냐? 이 거제를, 이 땅 전체를 하나님께 거제로 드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땅 전체가 여호와께 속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올려드리는. 우리가 예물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면서 드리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 이 크고 넓은 땅을 이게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드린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 일이죠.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, 새롭게 하나님이 허락하실 새하늘과 새 땅의 이 기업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땅이고, 이것은 너희들이 터를 마련해서 뭐 아름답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땅, 새롭게 제비를 뽑아서 드릴 땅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. 자, 그 땅 중에 보면은 규모가 길이가 25,000척. 이 척이라는 말, 이게 이제 규빗을 말합니다. 규빗. 한 규빗이 0.5m 정도 되죠. 45cm. 요 팔꿈치부터 손가락 끝까지. 이게 이제 25,000척. 그리고 너비는 10,000척, 25,000척 그러면 이게 이제 절반 정도로 하면 12,500m 정도가 됩니다. 너비는 10,000척. 그래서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할 것이다. 자, 이게 완전히 구별된 땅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데 2절에 그 중에서 그러니까는 길이가 25,000, 너비가 10,000척 이렇게 되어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 형태로 길게 되죠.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, 성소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들어올 곳, 거기는 땅은 길이가 500척, 너비가 500척, 그러니까 직사각형 모양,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, 그 외에 사방 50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라. 가든입니다. 가든. 이게 이 방목지죠. 방목지. 미그리쉬. 그래서 이 넓게 50척을 넓게 해가지고 사방을 둘러싸서 양들을 먹이는 방목지, 초장을 만들어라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곳이 바로 이 측량한 가운데 길이가 25,000척, 너비는 10,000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. 자, 그 새롭게 마련한 그 땅 안에 성소를 두는데 지극히 거룩한 곳은 어디냐면 the most holy place, 그러니까 지성소를 말합니다. 지성소에는 누가 임재하십니까? 하나님이 임재하시죠. 그 거룩한, 근데 여기를 보면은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게 아니라 이 성소 자체가 지극히 거룩한 곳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럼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성소와 지성소의 구분이 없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 전체가 정방향으로 크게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서게 되는 걸 보죠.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이제 지성소와 성소의 구분 없이 하나가 되는, 우리 요한계시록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21장 16절에 보시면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어떻게 해요? 같은지라 그러죠. 길이와 넓이가 같은지라. 그래서 갈대자로 측량하니 12,000, 12,000, 12,000, 12,000 스타디온, 이렇게 이제 새롭게 됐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같은 이 하나님의 지성소. 왜냐하면 이때가 되면 온전한 제사로 더 이상 성소와 지성소의 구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곳에서 이제 지극히 거룩한 지성소를 두고 성소를 두고, 그곳은 4절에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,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거룩한 땅이 될 것이다. 그리고 그 주변에, 성소 주변에 집을 지을 땅이 있을 터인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 된다. 이제는 성소와 집이 가까이 붙어 있는 거예요. 집이, 제사장의 집이 가까이 붙어 있는 거죠. 여러분, 그 예전에는 예루살렘 성 다윗성을 가보면 성전이 있고 그 밑에 다윗 왕궁이 있습니다. 이게 시온산이기 때문에 높은 곳에 성전이 있고 그 밑에 다윗 왕궁이 있는데, 제사장이 사는 마을은 요 시온산 있는 골짜기 옆 동네로 가야, 이렇게 골짜기 하나를 건너서 옆으로 가야 거기 제사장과 고관들이 사는 집, 이 동네가 따로 있었습니다. 근데 옆 골짜기를 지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성소 바로 사방에, 이게 뭐와 닮았냐 하면 하나님이 맨 처음에 시내산에 임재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던 그 장막 진영과 같이 가까이 하나님께 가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렇게 제사장들, 수종드는 자들이 살 곳을 짓고, 또 이제 이곳에 5절에 보면 길이는 25,000척, 너비는 10,000척을 측량해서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이 살 곳을 마련해라. 그래서 그 주변에 마을 20개를 세워가지고 마련을 해라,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6절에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, 그 옆에 너비는 5,000척, 길이는 25,000척. 그러니까 이 사이즈는 이 앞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둘 부지, 3절에 보면 길이는 25,000척, 너비는 10,000척이었죠. 근데 여기서는 길이는 똑같은데 너비가 10,000척에서 5,000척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넓이가 절반 정도 되는 거죠. 여기는 그럼 뭘로 삼느냐? 그 옆에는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 좌우편, 곧 드린 거룩한 구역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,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 그 길이가 함께 해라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 땅은 이제 어떤 땅이냐면, 요 땅을 보시면 8절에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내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않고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지파대로 주어라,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요 땅은 어떤 땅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머무르는 땅, 그리고 거기에 또 많은 마을을 짓는데 성소 바로 옆에 사방에서 몰려와 하나님을 본격적으로 예배하기 원하는 이 사람들이 그곳에 머물 수 있도록. 이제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우선순위가 뭐냐? 성전 중심, 예배자 중심. 다른 게 우선순위로 못 온다는 겁니다. 왕은 나머지 그 주변의 땅을 다스려라, 이렇게 얘기하죠. 자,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장차 임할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이 땅에 있는 통치자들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어야 할지를 말씀을 합니다. 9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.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, 너희에게 만족하니라. 자, 이 만족한다라는 건 우리가 인간적으로 만족한다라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영어로 하면 enough죠. enough. 그만 됐다, 이런 말이죠. 그만 됐다. 그래서 새번역 보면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, 이제는 그만하여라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이제 직역하니까 만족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. Enough입니다. Enough. 그 다음에 you have gone far enough 이렇게 이제 그 NIV 성경에 돼 있고요. NRSV 성경에는 enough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충분하다. 너 너무 나갔다. You have gone far enough. 너 너무 나갔다. <laughs> 이런 말도 되고요. 그러니까 너희들 여태까지 한 거 이제 됐다. 이제 그만하고 이제는 어떻게 하냐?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라. 자, 이런 비전을 갖고 너희들은 이제는 어떻게 다스려야 되느냐? 정의와 공의. 여러분, 이 정의와 공의, 정의라는 것은 또 공의라는 것은 뭐냐? 원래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신 그 가치에 합당한 가치를 되돌려주는 것. 이게 하나님의 정의고 하나님의 공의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합당한 가치를 돌려드려야 되는데 그게 뭐냐? 예배죠. 예배, 경배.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 그 이웃에게 합당한 가치를 돌려줘야 되는데 그게 뭐냐? 이웃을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있는 존재로 여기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, 합당하게 대우하는 겁니다. 또 짐승과 같은 생물들에게는 생명을 존중하며 대하는 것이 합당한 대우죠. 그래서 이 백성들을 이제 여태까지는 이 통치자들이 힘이 있다는 이유로 백성들을 많이 괴롭히고 할 수 있는 한 착취하고 빼앗으려고 혈안이 돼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는 그만하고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쳐라 그럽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10절에 공정한 저울, 공정한 에바, 공정한 밭을 써라 이렇게 얘기해요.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추. 자, 이 에바라는 건 마른 곡식, 곡물들을 잴 때 사용하는 도량형입니다. 네.
그리고 밧이라는 건 액체, 물, 포도주, 기름 이런 것들을 잴 때 사용하는 이 단위죠. 근데 에바도 40kg, 밧은 40리터. 그러니까는 같은 도량형인데 딱딱한 거냐 액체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. 요거를 공정한 저울로 사용하고, 11절에 에바와 밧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밧은 10분의 1 호멜, 에바도 10분의 1 호멜, 세겔은 20게라다. 자, 이 세겔, 한 세겔을 20게라로 쳐라. 여기 보면은 20세겔과 25세겔과 15세겔로 너희 마네가 되게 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거는 우리가 이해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만, 보통은 20세겔과 25세겔과 15세겔을 더하는 전부 60세겔이죠. 60세겔이 한 마네라고 하는 화폐의 도량형을 이룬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 마네는 60세겔, 그리고 한 세겔은 20게라, 이렇게 정확하게 도량형을 재서 사용을 해라. 그러니까 이제 공의와 정의를 온전히 이루어지도록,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바른 이 땅에 올바른 공의가 실현되려면 사실 기준이 공정해야 됩니다. 룰이 공정해야죠. 기울어진 룰, 기울어진 운동장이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공정하게 관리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. 그래서 사실은 나라의 법이 바로 세워져야죠. 그리고 법이 바로 집행돼야죠. 착한 사람은 뭐 벌금을 10,000원 내고, 못된 사람은 벌금을 50,000원 내고, 그러면 안 되죠. 그러니까 똑같이 공정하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때 그 가치에 합당한 대로 회복되게 하시는. 여러분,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얼마나 존귀하게 하나님께서 입히시는지 모릅니다. 그게 뭐냐면 우리가 그만큼 존귀한 가치를 입고 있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이죠. 하늘의 천사도 우리들을 부러워할 정도로 존귀한 자들. 우리가 이 땅을 그렇게 살아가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지체들을 그렇게 대하고 하늘에 가서도 그런 존귀한 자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. 존귀한 자로 사셔야 됩니다. 자, 13절에 보면 너희가 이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정확하게 어떻게 드리라는 걸 규정으로 말씀합니다. 한 호멜에서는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, 이 드리고라는 건 테루마, 거제로 올려드리고 이런 말입니다. 또 보리 한 호멜에서도 6분의 1 에바를 올려드리고, 기름은 올리브 기름이나 뭐 이런 기름들, 이거 정한 규례대로 한 고루에서 10분의 1 밧을 드리고, 자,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죠. 자, 이거 뭐냐? 하나님께 드릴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확한 기준 없이 대충대충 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릴 것을 차분하게 기초부터 잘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경외해야 할지 이제 막연할 때가 많죠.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드러나야 되는데, 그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께 거제를 드려라, 또 이렇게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려라, 이렇게 훈련을 하죠. 우리 가정에서도 보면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부모님이 훈련할 때, 야, 주일에 갈 때는 꼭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라, 매주 이렇게 드려야 된다. 또 내가 엄마 아빠 심부름을 해서 내가 용돈을 받으면 요거를 잘 구분해서 하나님께 10분의 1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려라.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인정해서 잘 떼어서 드릴 수 있는 훈련을 집에서 구체적으로 어릴 때부터 받으면 나중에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죠. 근데 이게 이제 훈련이 되지 않으면 막 감사헌금 할 때도 이게 막 어색하게 되고, 어떨 때는 이랬다가 어떨 때는 저랬다가, 그래서 항상 바른 기준으로 변함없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섬길 수 있도록 하는 것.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시키는 부분입니다. 더 나아가는 것에서 놀라운 것은 뭐냐? 16절에 이 땅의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이스라엘의 통치자에게 드리고, 그 다음에 17절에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도록 하는 거다. 자, 제사는 제사장이 드리더라도 군주는 뭐 하느냐? 이 제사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모든 행정적인 또 그 재정적인 지원과 이 틀을 갖추라는 겁니다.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추어야 된다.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군주의 사역은 뭐냐? 이스라엘 군주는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냐? 하나님 섬기도록 도와주는 게 군주의 역할이라는 거예요. 이 군주의 역할이 바뀌는 거죠. 이제 신정국가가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같이 가게 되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나라의 백성들을 잘 인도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가 이걸 놓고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일꾼들이 자꾸 세워져서 이 나라가 하나님을 자꾸 섬기고 기뻐하고 맨날 언론에 기독교 막 이렇다 저렇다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것, 좋은 것들을 자꾸 보도하면서 또 정말 나 하나님 섬기고 싶다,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고 싶다, 이런 걸 참 이렇게 가야죠. 그러니까 요것이 복받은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. 복받은 나라가 되려면 그 나라의 군주들도 통치자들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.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, 이게 나중에 이상적으로 실현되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 모든 백성이 하나님 주변에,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하는 영광의 광채가 찬란하게 빛나게 되는 거죠. 그 비전을 받아보고 지금 이곳에서부터 이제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해야 되느냐? 그 나라를 만들어 가도록 정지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밭 갈고 토양을 갈고 이렇게 훈련을 하고 이러면서 점점 하나님의 뜻이 이들 가운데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. 여러분, 이런 역사가 우리 개개인의 삶과 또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온 나라와 열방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하며 꿈꾸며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, 그 귀한 일에 저희들 부족하지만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시고, 매 순간 걸음걸음 소소한 것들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인정하며 영광 돌리는 걸음이 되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